안녕하세요. 저는 고딩아들 셋 엄마입니다. 상고 졸업하자마자 은행 취업해서 25년을 내리 일하다 얼마 전 퇴직했네요. 이런 저를 남편과 아이들은 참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비록 고졸 엄마이지만 이토록 성실하게 산 제가 참 멋있다고 하니 자신감은 없지만 그런가 보다 하며 미소 짓네요. 남편은 자세히 말할 순 없지만 좋은 대학과 대학원 나와 연봉도 꽤 높아요. 한없이 평범한 저와는 다르게 학벌도 좋고 직업도 좋은 모범생 남자였어요. 시댁도 여유로운 편이었죠. 그래서였을까요? 결혼한다고 했을 때 시댁에서 반대했었답니다. 식 올리는 그날까지도 시어머니는 저를 탐탁지 않게 생각하셨고 제가 해온 예단 전부 마음에 안 든다며 세 번이나 빠꾸시켜 버리셨네요. 그러시며 하셨던 말이 있죠. 꼬우면 지금이라도 우리 아들 포기하고 파혼해라. 파혼 그까짓 거 나는 아무렇지도 않다. 나는 네가 도통 며느리로 인정이 안 된다. 그 말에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듯 했고 이런 결혼에서 내가 행복할까 싶은 마음에 결혼 2개월 앞두고 남편에게 이별을 고했었는데요. 이 세상 모든 부모님은 아셔야 합니다. 반대하는 사랑은 더 활활 타오른다는 사실을요. 남편은 저를 놓칠 수 없다며 집을 나와버렸고 잘난 장남 있는 건 목숨 내버리는 것과 같았던 시어머니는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저를 받아들이셔야 했지요. 어머님 심정도 한편으론 이해가 갔어요. 남편은 2남 1녀 중 장남이었는데 남동생 여동생 둘 다 명문대 출신이고 직업도 좋습니다. 시동생들의 결혼 상대자들 역시 전부 결혼시장에서 꽤 인기 좋은 직업을 가진 분들이에요. 어머님은 당신께서 자식 농사 하나만큼은 끝내주게 잘 지었다고 항상 만족스러워 하셨습니다. 그런데 나이 30 중반이 다 되어가도록 형제들 전부 앞세워 결혼시킨 장남이 뒤늦게 데려온 여자가 저였던지라 어머님이 상심이 엄청 크셨던 거죠. 시댁 친척분들이 모이기만 하면 제 남편에게 얼마나 대단한 여자 데려오려고 이렇게 장가를 안 가냐고 우습게 소리를 하셨답니다. 남편은 결혼 생각 없다고 했지만 어머님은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라면서 교회 아는 분들에게 소개를 받아 어디 중소기업 대표 외동딸, 중학교 교장딸, 공단 이사장 딸 등 괜찮은 며느리감을 줄줄이 데려와 자리 한번 만들어 보려 했지만 남편은 그때마다 거절했다고 했어요. 남편은 사실 20대부터 8년이나 만난 여자가 있었는데 전 여친의 양다리 사건으로 여자에 대한 신뢰가 무너진 상태였다고 해요. 그래서 아무도 안 만난 채로 30대 중반까지 버티고 있었는데 제 소박하고 진실된 모습에 반해 먼저 저에게 대쉬하고 사귀게 된 겁니다. 나이가 나이인 만큼 서로 결혼 전제로 만났고요. 남편은 워낙 과묵한 편이라 집에 연애한다는 사실도 말하지 않았어요. 저에게 프로포즈하고 저희 부모님께 찾아와 인사까지 한 후에 본인 집에 결혼할 여자 있다고 오픈했습니다. 첫 인사 자리에서부터 저는 시어머니께 된통 무시를 받아야 했습니다. 은행원이라는 직업은 나쁘지 않으나 제가 고졸이라는 사실에 크게 경악하셨어요. 하다못해 전문대도 안 나왔단 말이냐? 네, 제가 상고를 졸업한 후에 바로 취업을 한 거라서요. 하지만 상우 씨가 저 결혼하고 나서도 학업에 뜻이 있으면 대학교 가라고 했어요. 학사 딸 수 있게 도와준다고. 결혼하고 나서 뭔 공부야? 결혼하고 나서는 남편 뒷바라지나 해줘야지. 그리고 우리 아들 돈으로 학사 따서 뭐하게? 그 다음은 대학원이라도 가게? 언감생심 꿈도 꾸지 마라. 고졸은 영원한 고졸이다. 어머님은 그렇게 제 학벌에 굉장히 예민해 하셨습니다. 아버님도 탐탁지 않은 듯 인사자리에서 물만 들이키셨고요. 다행히 어머님처럼 폭언은 안 하셨네요. 그 인사자리에서 남편이 큰 소리로 저 없었으면 아무도 안 만나고 독거 노인으로 늙어 죽을 운명이었다며 그깟 학벌이 뭐고 직업이 뭐라고 이렇게 아들이 데려온 신부감을 무시하냐고 어머님께 화를 냈어요. 그날 이후로 어머님이 대놓고 저에게 뭐라고 하신 적은 없지만 아까 말했듯이 예단으로 어머님이 시비를 걸듯 물고 늘어지는 바람에 한번 파혼할 뻔이 있긴 했었죠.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해갖고 친정에 욕보이지 않게 저도 많이 노력했습니다. 어머님이 저에게 싸늘하게 구셔도 남편이 제 편이라 든든했어요. 게다가 서울에 사시던 시부모님이 저희 결혼 이후 경남에 있는 아버님 고향으로 집지어 내려가셨기 때문에 1년에 두어 번 명절에만 뵈었기 때문에 솔직히 좋았어요. 가뜩이나 어머님이 저를 마음에 안 들어 하셔서 얼굴 보면 가시방석인데 자주 안 봐도 되니까요.
그렇게 나름 결혼 생활 행복하게 잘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시댁에 해야 하는 안부 전화의 압박이 있긴 했습니다. 전화 드릴 때마다 어머님은 단 한 번도 따스하게 받아주지 않으셨습니다. 왜, 뭐, 라는 퉁명스런 말로 시작하셨고, 날이 춥다, 날이 덥다 등의 기본적인 제 안부에도 비꼬듯 여름이니까 덥지, 겨울이니까 춥지 라고 하셨습니다. 어디 편찮으신 데는 없냐고 여쭈으면 내가 아팠으면 좋겠냐? 라고 하셔서 참 당황스러웠어요. 제가 전화드리는 걸 싫어하시나 싶어 안 하기 시작하면 시댁이라도 잘해야 점수를 딸 텐데 배가 불러서 그런 노력을 안 한다 라며 잔소리를 하셨습니다. 그런 어머님의 변덕에 너무 속상하고 힘들었지만 시댁에서 저희 결혼한다고 2억이나 해주셨기 때문에 저도 편한 집에서 잘 살 수 있었던 거고 그에 상응하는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친정에서는 여유가 없어 3천만 원도 겨우 해주셨거든요. 물론 제가 일하며 모은 6천만 원 정도를 가지고 와 얼추 1억 채웠네요. 어머님 말로는 그것도 안 가져왔으면 내쫓았을 거라네요. 아무튼 그렇게 저는 어머님 성에 안 차는 큰며느리였습니다. 명절에 시댁 가면 저는 부엌대기였어요. 사실 제가 자진해서 부엌에 처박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머님은 미국에서 온 귀한 부잣집 둘째 며느리와 잘난 사위를 어화둥둥 감싸안느라 정신이 없으셨고 신우와 도련님은 저를 거의 투명인간 취급하셨어요. 그나마 남편만 안절부절 못하며 제 옆에 있어주곤 했는데 그나마도 제가 다 밀어버렸네요. 어머님이 어디 남자가 부엌에 들어오냐며 이런 건 다 하는 사람이 하는 거라고 호통치시는 바람에 제가 더 마음이 불편했었거든요. 게다가 남편이 억지로 제 손을 잡고 거실에 앉혀 가족들 사이에 자리를 잡노라면 그보다 진땀 날 데가 없더라고요. 모두 이방인 보듯이 저를 낯설게 바라보았고 저는 안중에도 없다는 듯 그들만 아는 이야기를 하며 저를 철저히 배제시켰습니다. 그나마 미국에서 온 동서가 저를 좀 안쓰럽게 보고는 저와 대화하곤 했네요. 저라고 같이 어울려 지내볼 노력을 안 한 건 아닙니다. 맞장구 치며 웃기도 하고 대화해보려 그들의 관심사를 미리 공부해 물꼬를 터보기도 했는데 그때마다 어머님은 제가 말 한마디 하는 것도 눈치 주셨죠. 자꾸 부엌에 가서 불 꺼라, 냉장고에서 뭐 꺼내서 재워놔라 등등 제가 어울릴 기회조차 안 주셨던 것 같아요.
시댁 친척분들이 그런 저를 보며 안쓰럽게 생각하시고는 시댁 적응하느라 힘들지, 시어머니가 좀 무섭지 하며 토닥여 주셨거든요. 저는 시댁에서 철저히 외톨이였습니다. 그런 저를 남편은 마음 아파했고 한동안 명절 때마다 이 핑계 저 핑계 대며 경남 안 내려갔네요. 그러다가 제가 첫 출산으로 아들 쌍둥이를 낳았고 우리 아이들로 인해 저는 어머님께 드디어 인정을 받았답니다. 지역이 지역인지라 아들을 많이 고파하셨거든요. 결혼도 안 하고 있던 장남이라 더 아들 타령을 하셨는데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심지어 둘이나 쌍둥이로 낳아놓으니 얼마나 좋으셨겠어요. 제가 낳은 아이들 덕분에 저도 시댁에 가면 거실에 앉아 쉴 수 있게 되었고 애들 핑계로 시댁 가족들과도 벽없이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네요. 자존심 상하고 속상하지만 제 결혼 생활 초반은 그랬어요. 그래도 제 성정이 워낙 순한 편이라 시댁에서 큰 소리 한 번 안 냈고 고분고분 소처럼 곰처럼 있었네요. 그런 제 모습에 어머님도 마음을 조금씩 여신 것도 같고요. 하지만 그건 제 착각이었네요. 어머님은 사람 많은 곳에서는 늘 저를 창피해 하셨어요. 그도 그럴 만한 것이 이상하게 시댁 관련 지인들을 만나면 꼭 사위 며느리들이 무슨 직업을 가지고 있는지 면전 앞에서 대놓고 물어보셨어요. 한 번은 시댁 친척 결혼식장에서 만난 분이셨는데 저에게 누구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누구 집 큰 며느리라고 소개하니 저에게 무슨 일을 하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땡땡 은행에서 일한다고 했더니 무슨 부서냐, 학교는 어디 나왔냐 꼬치꼬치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대답을 해드렸습니다. 땡땡 여상 나와 바로 취업했다고요. 그랬더니 그분의 표정이 잠시 묘해지더니 인사도 않고 사라지시더군요. 한참 후에 시어머니가 화가 난 듯 저를 낚아채듯 구석으로 밀고 가 "너 서산 아주머니께 뭐라고 했어?" 라고 다그쳐 물으시더군요. 그래서 직업이랑 학교 이런저런 거 물어보시길래 대답해드렸더니 그냥 가셨다고 했죠. 그랬더니 어머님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 해지더니 왜 고졸인 거 사실대로 이야기했냐며 등짝을 때리셨어요. 창피해서 주변 사람들에겐 저 서울 대졸이라고 소개하셨답니다. "너 고졸인 거 우리 가족들만 알아. 시고모랑 시모님들까지만 따간다고. 왜 눈치도 없이 동네방네 대학교도 못 간 걸 떠들어 제끼고 난리야. 너 때문에 나만 우스운 꼴 됐다."
어머님은 그렇게 예식장 한 구석에서 난리를 치셨고 속상해서 밥도 안 먹고 내려가겠다며 쌩하니 댁에 가셨습니다. 저는 너무 놀랍고 수치스러워 집에 오는 차 안에서 펑펑 울었고요. 제가 잘난 사람이 아닌 건 사실이었고 어머님의 성에 차지 않은 걸 뭐 어쩌겠습니까? 그렇게 저는 시댁에서 이름 없는 무술이었지만 우울해하지 않으려 애썼어요. 그치만 결국 시댁과 손절하게 되는 날이 왔네요. 그날은 추석 연휴였습니다. 그때 남편은 연휴에 출근이 잡혀 있었지만 어머님이 우리 아들들이 너무 보고 싶다며 저 혼자서라도 시댁에 내려오라 성하셨습니다. 시골 가서 잠자리 잡고 메뚜기 잡을 생각에 들떠있는 사내 아이들을 보며 어쩔 수 없이 짐을 쌌고 저 혼자 새벽부터 운전해 시댁에 내려갔죠. 언제부턴가 미국 도련님네는 일을 핑계로 한국에 오지 않으셨고 얼굴 본 지도 몇 년 되었어요. 그래서 늘 시누이네와 조우하곤 했죠. 그때도 신혼의 가족들이랑만 시끌벅적하게 계시더라고요. 도착하자마자 애들 풀어 놀게 하고 저는 7시간의 장거리 운전에 너무 피곤해 인사 후 잠깐 앉아 쉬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를 흘겨보시며 아들 셋 낳았다고 이제 천하가 만만해? 예전에는 소파가 뭐야? 거실에 오지도 못하더니. 라고 농담처럼 말씀하시더군요. 그 말에 저는 황당은 했지만 며칠 묵을 생각에 분위기 망치기 싫어. 어머님, 결혼한 지 이제 10년이 다 되어가는데 저도 시댁 편해질만 하죠. 제가 시댁을 불편하게 생각했으면 좋으시겠어요? 라고 하며 웃었더니 어머님이 신우를 보며 쟤 능청스러워진 것 좀 봐라. 예전에는 내 말에 찍소리도 못하고 조용히 있더만. 이라고 하시더군요. 한동안 안 그러시더니 이번엔 당신 아들 없다고 또 갈굼짓이 시작되신 거였어요. 어머님은 저 오기만 기다렸다며 동그랑땡 빚으라 한 소쿠리 내어주시고는 당신은 딸이랑 동네 마실 좀 다녀오겠다며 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7시간 새벽 운전하고 이제 도착했는데 오자마자 일을 시키시는 거냐고 하니 그럼 며느리가 그런 거라도 해야지. 너 많이 컸다? 이 집안에 한참 모자라는 며느리이니 어머니 마음에 잘 들게 노력하겠다던 옛날 다짐은 어디로 간 거야? 라고 하시며 웃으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말 한 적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언제 그렇게 이야기했냐고 따지듯 물으니 신우가 시모를 툭툭 치며 그만하라 하더군요.
그렇게 저 혼자 동그랑땡 다 말았네요. 그것까진 괜찮았어요. 절대 참을 수 없는 결정적인 사건이 터진 거지요. 저녁 식사 시간에 누가 배를 누르더라고요. 어머님이 누군가 하고 밖을 내다보니 기겁을 하면서 호들갑을 떠시더군요. 그러더니 밥 먹고 있는 제 팔을 끌고는 잠깐 와보라 하시더라고요. 영문도 모르고 끌려 나왔는데 어머님이 저를 안방에 밀어넣더니 잠깐만 여기 있으라 하시는 거예요. 어머님, 갑자기 왜요? 나중에 설명하마. 잠깐만 여기 있어. 그렇게 말씀하시고는 안방을 닫으셨어요. 이윽고 손님 한 분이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어요. 어머님이 엄청 반갑게 맞아주시는데 얼핏 들어보니 교회 관계자 중 높으신 분 같았어요. 밥 먹다 이게 웬 봉변인가 싶고 저는 왜 숨어야 하나 싶어 황당하더라고요. 바로 가실 줄 알았는데 시간은 꽤 오래 흘러갔고요. 그때 안방문이 슬그머니 열리더니 제가 먹던 소고기 뭇국에 밥이 말아져 있는 그릇이 들어오더군요. 어머님이 문틈 사이로 속삭이듯 이야기하며 잠깐만 이렇게 먹거라. 그만 가실 거야. 라고 하더니 바로 닫으셨고요. 이게 뭔 일인가 싶어서 문을 열려고 하니 어머님이 절대 안 된다고 하며 문을 닫으려 하셨어요. 그때 그 손님이 성경책인지 무언가를 찾으셨고 안방 쪽으로 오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먼저 들어와 저를 급하게 밀어서 안방 안쪽에 있는 화장실로 넣어버리고는 문을 닫아버리셨어요. 거긴 안 쓰는 화장실이라 난방도 안 되고 불도 안 들어오는 곳이에요. 이 캄캄하고 축축한 공간에 있으려니 내가 왜 여기 있어야 하나 싶어 어이가 없다 못해 화가 치밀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이랑 손님은 안방에서 잠시 이야기를 하다가 다시 거실로 나가셨고요. 저는 이대로 참을 수가 없어 그대로 화장실 문을 박차고 이어 안방 문도 거세게 열며 나왔습니다. 제가 거실에 들어섬과 동시에 어머님 표정이 기절할 듯 새하얘지더군요. 손님이 저를 의아하게 보다가 이내 웃고는 누구셔? 아, 큰 며느리구나. 안 그래도 내가 자기한테 물어볼 게 있어서 그전부터 연결 좀 시켜달라고 했는데 우리 권사님이 며느리 바빠서 안 된다고 어찌나 보호를 하시던지.
라며 저를 붙잡고 제가 다니는 은행에 대해 물어볼 게 있다고 하시더군요. 자기 막내 조카가 은행에 가고 싶다고 하는데 저도 같은 대학이라 도움이 되지 않겠냐 하시면서요. 그 말에 저는 어머님이 왜 저를 그렇게 필사적으로 감추려 하셨는지 알겠더라고요. 제가 고졸인 게 창피해 다른 사람에게 대졸이라고 거짓말 하신 거였어요. 이젠 정말 참기 힘들더군요. 그래서 제가 물었죠. 대학이요? 조카분이 어느 대학교 나오셨는데요? 땡땡 대학교야. 우리 큰 며느님도 거기 경영학과 나왔다면서? 어머, 아니에요. 저 고졸이에요. 어머님이 저 고졸 창피하다고 하시더니 또 거짓말 하셨나 봐요. 그 전부터 사람들한테 자꾸 대졸이라고. 제가 이야기하자 어머님이 사색이 되며 제 입을 막으려 하셨습니다. 저는 가뿐히 피하고 이어 말했죠. 저 대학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거짓말한 거 들킬까봐 저를 화장실로 밀어 넣으셨나 봐요. 그래도 배고플까봐 먹던 밥은 넣어주셔서 감사해요. 그래도 화장실에서 밥 먹으라고 하는 건 너무 하셨어요, 어머님. 제 말에 어머님, 손님, 신혼의 가족들 모두 벙쪄서 정적이 흘렀습니다. 아이들이 없었기에 망정이지요. 어머님은 순식간에 얼굴이 고추장처럼 새빨개져서는 말을 더듬고 난리가 나셨습니다. 아이, 그게 아니라, 아이, 나는 우리 큰 며느리가 워낙 낯을 가려서. 낯을 가리다뇨. 어머님 저 꽤 활발한 거 모르셨어요? 시댁에서만 무수리처럼 아무 말 못하고 살았지. 밖에서는 그래도 인정도 받고 사람들한테 인기도 많아요. 제 말에 어머님은 식은땀이 나시는 듯 연신 부채질을 하셨고 어머님 손님은 다 알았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다가 언짢은 표정으로 나가신다 하셨어요. 그 모습에 어머님이 사색이 되며 잠깐 이야기 좀 하자고 말렸지만 손님분은 고졸이 뭐가 어떻다고 저렇게 훌륭한 며느리를 감추고 난리야. 나도 고졸이야. 그동안 속으로 목사 부인이 고졸이라고 무시하며 살았겠네. 그리고 종교 있는 사람이 그렇게 거짓말하면 못 써. 라며 화를 내고 나가셨어요. 어머님이 버선발로 쫓아가셨지만 소용없는 듯 했고요. 그렇게 어머님은 터덜터덜 돌아오시더니 세상 다 잃은 표정으로 이제 교회 못 나가게 생겼다며 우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저더러 눈치가 없다며 타박하시길래 제가 그대로 일어나 말했습니다.
아직도 눈치 없으신 건 어머님이세요. 고졸 며느리가 그렇게 싫으시면 시댁 내려오라고 하지도 마셨어야죠. 왜 저 혼자라도 내려와 일하라고 다그치셨어요? 제가 안 왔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요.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며 어머님이 화장실에 밀어넣은 소고기 뭇국을 그대로 싱크대에 던져버리듯 부어버렸습니다. 모두가 얼음처럼 굳어 저만 볼 때 애들과 짐을 챙기고 그대로 집에 갈 준비를 했습니다. 시부모님과 신우 얼굴이 사색이 되어 저를 말리기 시작하더군요. 제가 전에 없이 단호하고 차가운 표정으로 정색하자 신우가 뭔가 잘못되었다 느꼈는지 엄마, 빨리 사과해! 라며 시모를 재촉했고 시모도 당황해 하더군요. 저는 필요 없다며 앞으로 시댁에 절대 내려오지 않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서울 올라와 남편 보니 참았던 눈물이 비오듯 흘러내리더군요. 남편은 모든 사실 알고는 세상 침통한 표정으로 가족 중에서 가장 모질이는 본인이라며 자책했어요. 그러면서 앞으로 시어머니가 돌아가셔도 상관 안 해도 된다면서 시댁에 발길 끊으라 하더군요. 그렇게 말해준 남편에게 정말 너무 고마웠어요. 시어머니는 뭐 그날 이후로 저에게 전화하고 난리였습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그렇게 아무 말 없이 손자들 데리고 가버릴 수 있냐며 화를 내시더니 제가 이젠 더는 못 참겠으니 시댁 안 간다고 했더니 급기야 우시더라고요. 남편은 시부에게 전화해 자기 와이프 무시하는 건 장남 무시하는 것과 똑같다며 대들었고 시부도 시모가 너무하긴 했다며 며느리 뜻대로 하라고 했답니다. 시모는 하나 아쉬울 것 없어 보이더니 똥줄 타는 사람 마냥 한 달에 한두 번은 전화하고 카톡하고 난리였습니다. 알고 보니 미국 사는 제 동서도 시모랑 다투고 연 끊었다고 하더라고요. 이유는 자세히 모르지만 아들 손자 타령하다 손절 당하신 것 같았습니다. 도련님네는 딩크 원하는 눈치였거든요. 그렇게 잘난 며느리를 들이고도 대를 이어야 한다 어쩐다 헛소리를 하신 게 분명했어요. 결국 시어머니는 며느리 둘을 다 잃으셨고요. 어쩜 그렇게 경솔하실 수 있으신지 한편으론 감탄입니다. 며느리는 그저 만만한 존재일까요? 어머님 당신도 누군가의 며느리이자 당신의 딸 역시 누군가의 며느리인데 어쩜 그렇게 남의 집 딸들을 무시하셨을까요?
그렇게 결국 어머님 챙기는 자식은 신우밖에 안 남았네요. 온갖 대소사 일도 신우가 다 챙겨야 하니 나중에는 저한테 전화해서 자기 엄마 한 번만 봐주랍니다. 제가 딱 잘라 싫다고 했더니 더 말을 못하더군요. 다 어머님이 자초한 결과 아닐까요? 그렇게 시댁과 연 끊고 나니 어찌나 편하던지요. 평생 저를 괴롭히던 위염도 싹 나았고 명절마다 여행 다니니 주변에서 저를 엄청 부러워합니다. 그렇게 몇 년 지내다 어머님이 발목 골절 사고로 병원에 입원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때도 안 갔습니다. 남편이 가지 말라 하더군요. 그때 3달간 신우가 자기 엄마 모셨어요. 신우가 또 한 번 저에게 전화해서는 이제 잘 지내보자 어쩌고 하던데 무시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아예 연락 없고요. 남편도 시댁에서 받은 돈 그냥 깔끔하게 갚겠다며 일부 대출 끌어와 본인 부모님께 다시 2억 돌려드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노발대발 하셨다더군요. 누군가는 저더러 무정한 며느리라고 하겠지요. 며느리가 둘이나 있으면서 대접도 못 받는 시어머니를 딱하다 생각할지도요. 하지만 그 쾌쾌하고 캄캄한 화장실에서 소고기 뭇국에 개밥처럼 말아져 있는 국그릇을 물끄러미 바라보던 그때의 제 심정을 조금이나마 이해해 주셨으면 하네요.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는 걸 시어머니가 이제는 완벽히 느끼셨을까요?